이 조합은 반칙이다. 손태진 전유진, 서울 패션위크 초토화. 선택한 브랜드는 시선 강탈 스타일 완벽 분석. 이건 단순한 초청이 아니다. 이건 패션계를 향한 선언이다. 이천이십오 년 서울의 중심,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 디디피에서 펼쳐진 서울 패션위크 이천이십오 에스, 에스. 그 화려한 런웨이 한복판에서 폭발적인 플래시 세례와 함성이 동시에 터져나온 순간이 있었다. 그 중심에는 바로 손태진과 전유진, 두 사람의 압도적 비주얼 시너지가 있었다. 초청 게스트 중 유독 스포트라이트를 독식한 인물이 있었다. 바로 크로스오버 천재이자 미성의 보컬리스트 손태진, 그리고 맑고 청아한 음색의 주인공 전유진이다. 이들은 마르코 드레시, 마코 드레시라는 국내 하이엔드 브랜드의 브이아이피 쇼에 단독 게스트로 참석. 입장부터 이미 관객들의 시선을 완전히 장악했다. 마치 패션지의 표지가 움직이는 듯한 그들의 스타일은 이 조합이 패션위크에서 나오다니 라는 말이 절로 나올 만큼 놀라운 조화를 이뤘다. 손태진 클래식 속에 녹여낸 실험 정신. 착용 브랜드 마코 드레시 S, S 이천이십오 컬렉션. 포인트, 이중 레이어의 차콜 롱코트, 화이트 실크 셔츠, 슬림 블랙 슬랙스, 스웨이드 첼시 부츠. 손태진은 클래식한 무드를 유지하면서도 트렌디한 커팅과 비대칭적 실루엣으로 강렬한 존재감을 부각시켰다. 특히 밝은 톤 셔츠와 짙은 롱코트의 대비는 음악가로서의 감성과 남성미의 공존을 상징했다는 평가다. 그야말로 고급스럽고 절제된 화려함, 손태진 그 자체였다. 전유진 순수함과 대담함의 경계선. 착용 브랜드, 마코 드레시 S, S 이천이십오 리미티드 라인. 포인트, 플로럴 프린트 원피스에 시스루 롱가디건, 크리스탈 클러치백, 플랫 힐. 전유진은 소녀다운 이미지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청순함과 세련미가 공존하는 룩을 완성했다. 시스루 가디건을 통해 은은한 섹시미를 암시하면서도 전체적인 스타일링은 결코 과하지 않고 고급스러운 절제미로 팬들의 환호를 끌어냈다. 현장 반응, 그냥 둘이 런웨이에 서도 되겠다. 이들의 등장에 대해 현장 관계자와 셀럽들은 입을 모았다. 이건 그냥 초대 손님이 아니라 주인공급이다. 전유진의 변화는 놀라웠고 손태진은 역시나 믿고 보는 클래스. 마치 하이패션 드라마의 한 장면을 실시간으로 목격한 기분. 특히나 두 사람이 함께 나란히 앉아 런웨이를 관람하는 장면은 수많은 포토그래퍼의 최다 셔터를 기록한 순간으로 남았다. 이번 패션위크에서 이 두 사람이 특별한 주목을 받은 이유는 단지 예쁘고 멋있어서가 아니었다. 이들은 음악이라는 본업을 뛰어넘어 문화예술의 아이콘으로 확장 중인 인물이라는 점에서 브랜드와 업계가 전략적으로 선택한 상징이기도 했다. 손태진, 클래식과 대중성의 경계를 넘나드는 아티스트. 전유진, 맑은 음색과 밝은 이미지의 대표 아이콘. 이들이 함께한 이번 무대는 한국 음악인들의 패션계 진출 가능성을 여는 새로운 사례로 기록될 것이다. 손태진 이 코트 뭐야? 검색해도 안 나와요. 전유진 완전 여신이야. 분위기 미쳤다. 둘이 같이 앉은 사진. 미친 조합. 화보야? 마르코 드레시 이번 컬렉션 진짜 완벽. 모델보다 더 잘 소화함. 해당 브랜드는 그날 밤 공식 에스엔에스 팔로워 수가 사만 명 이상 급증했으며 전유진 착용 원피스는 현재 예약 주문 폭주 상태다. 손태진과 전유진의 등장은 그저 패션쇼 참석을 넘어서 한국 음악과 패션의 접점을 재정의한 역사적인 순간이었다.